뭐야 지금 아 네. 제가 뭐 바쁜 시간 제 이번 주말 진짜 우리 해가지고 멋진 성과를 냈잖아요. 예. 자, 상윤이 권수 오늘 아주 수고 많았어요. 예, 한번 예, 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예.
예. 자, 우리 또 이걸 가지고 또 우리 팀원들한테 또 많이 알려주고, 예, 우리는 또 팀원들하고 또 자격증이 하나 더 있는 거기 때문에 그들과 우리는 같지가 않아요.
그렇죠.
<laughs> 예, 예, 일기 심판 같습니다.
플루토배 1기 심판 강습회.
예, 그러니까 책임감을 가지고 예, 우리가 좀 할 수 있게. 상현이 뭐 소감 뭐 있나요? 한번 뭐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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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네. 뭐 길면 길었다고 할 수 있는 주말 토요일 이틀이었는데,
맞아요.
생각보다
예, 예.
네, 네.
멀어가지고.
또 거리도 멀고 생각보다 또 우리 함께하지 못한 또 남이도 또 아쉽게 생각하는데,
아, 남이 맞습니다.
어제 오늘 남이 이름만 10번 넘게 들었는데 <laughs> 진짜.
예. <laughs> 박남이를 외쳤을 때 아무런 고요 속의 외침이었어요. 예, 대답하는 자는 없었고, <laughs> 예, 하지만 우리가 또 묵묵히 남이 몫까지 잘 했으니까,
다음 2기 때 또 많은 팀원들이 참석했으면.
이기 때, 예, 네, 아, 맞아요. 예, 알겠습니다. 권수도 한마디 하시죠. 예, 이거, 예, 권수 팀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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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다음 1회가 이렇게 좋게 잘 끝나는데 다음 2기 때 많이 참석해서 다 같이 알바 뛰러 갔으면 좋겠습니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 아, 수고 많으셨습니다.
<laughs> 아, 고생하셨습니다.
자, 플루토 화이팅!
화이팅!